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하면 뭔다? 캣점프를 해볼 건데, 오늘은 또 온라인에서 일단은 누가 올까요? 일단 대결을 해볼게요. 일단 맨 위에 거만 제가 대결을 해볼게요. 이 친구도 그래도 초보 아니나. 뭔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저 친구가 저보다 더 초보긴 해요. 제가 다른 핸드폰에서 보면 저거보다 단계가 더 높아가지고요. 일단 이것도 원래 그렇게 있었는데 지워서 그런 겁니다. 이거는 200 어려운 저 친구 할 수 있나요? 일단 이것도 순식간에 다 통과해주고요. 아, 뭐죠? 바로 이렇게 했고 다시 해볼게요. 뭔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도 해서 이건 좀 아니나요? 어려운 걸로 해야 되는데 일단 계속 가보도록 하겠죠. 고수인데 동생이 한 것 같기도 한데요. 일단은 저 친구 동생이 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바로 또 보통 가고요. 저 친구 뭔가 좀 집중 안 할 수도 있고요. 뭔가 좀 쉬울 것 같기도 한데요. 일단 계속 가보도록 하겠죠. 저거 핵 쓴 거 아닌가요? 근데 아이템에서 자꾸 순간이동을 하는 게 핵일 수도 있어요. 뭔가 좀 캐릭터가 색갈린데요. 바로 이겨주고요. 왜 졌죠? 저 들어왔는데요. 왜 진 거죠? 그건 뭐죠? 왜 졌어요? 그럼 바로 빠르게 가죠. 바로 빠르게 가서 이겨주도록 하겠죠.
바로 이겨주고요. 너무 초보인 것 같기도 한데요. 300 어려운 좋죠. 바로 여 클래스죠. 오늘은 좀 느리게 가주도록 하겠죠. 제가 어려운 200도 갈 수는 있긴 해요. 어려운 300은 한 번도 못 가봤고요. 제가 고수라서 갈 수는 있어요. 바로 느리게 가면 이겨요. 쭈! 제가 더 옆친구보다 잘한다 했죠? 아, 아깝겠어요. 손이 잘 안 움직여서 그래요. 제가 원래는 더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저 친구가 뭔가 좀 갈 수 있을까 하니까 투명 은신술을 계속 저 친구가 투명으로 계속 가니까 그래 저가 질까 해서 일단은 근데 계속 가보도록 하겠죠. 어? 바로? 뭐야? 딴딴딴! 와, 이 친구 그래 좀 착하네요. 계속 대결도 시청해주고 너무 좋은 친구 아니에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죠? 그러면 출발해볼게요. 나름 저보다 더 초보라서 그런가 할까요? 아, 계속 안 보인대요, 화면이. 뭔가 좀 쉬운데요? 바로 이겨주고요. 너무 저 친구가 초보 아니네요. 아니네요. 너무 초보. 5대3으로 제가 이긴 걸로 할게요. 일단은 계속 가보도록 하겠어요. 또 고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해서 또 고수긴 한데 저 친구는 무조건 이겨요. 저 친구 근데 초보인데 좀 하긴 해요.
저 친구요, 경쟁전 안 해봤는데 왜 이렇게 잘하죠? 그건 저보다 더 고수라는 뜻 아니에요? 아니면 경쟁전을 아예 한 번도 안 할 수도 있어요. 바로 오늘 처음 해보는 거 아니에요? 저랑 이 친구가? 캣점프 하는 사람이 점점 더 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계속 플레이를 해볼게요. 엄청 잘하는데 친구가? 이 친구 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저를 이기려면 아직 어려울 것 같네요. 일단 오늘 또 보스전? 제가 보스전은 무서워서 못하고 모드에서 뭐 해볼까요? 이거는 말고 오늘은 경쟁전을 해야죠. 오늘 컨텐츠는 경쟁전이에요. 왜 제가 여기에다 이안이라고 쓴지 알아요? 그건 비밀이에요. 이 친구 저보다 더 초보네요. 저보다 단계가 더 낮은 친구긴 해요. 응? 자기가 이겨놓고서 바로 그런다. 그럼 또 해야죠. 오늘은 또 이걸 해볼게요. 초보들이네요, 다. 그럼 오늘 제가 이거 깨줄게요. 따끔하게도 여러분들 제가 다 이겨주겠습니다. 오늘 가만 안 둘 거예요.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하겠어요. 오늘 느리게 가서라도 제가 여러분들 1등 기록을 깨줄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제가 오늘 1등 하면 여러분들 저도 속상하면 안 돼요. 그럼 계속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뭔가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해보겠습니다. 바로 그럼 가볼게요. 뭔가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가보도록 하겠어요.
어우, 고수가 많아서 오늘 저 못 이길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컨텐츠 끊을까요? 아, 그건 좀 싫을 것 같기도 한데 오늘 여기만 하고 곧 있으면 제가 학원 갈 시간이라서 끊기도 할게요. 약간 바로 3등 돌파를 했네요. 저 친구가 고수라서 오늘 컨텐츠 왕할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1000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그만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왠지 알아요? 저 학원 갈 시간이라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인사까지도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안녕 안녕. 1등 누구냐? 오, 잘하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갈게요. 안녕.